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발렌타인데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사실 발렌타인데이인 줄 전혀 몰랐습니다. 뭐 초콜릿 받을 일도 당연히 없거니와 받아도 뭐 제대로 먹지도 못하는데 뭐 씁쓸하지 않습니다. 아, 저에겐 여러분들이 있고, 아무튼 그래도 느낌 한번 내보겠다고 핑크색 모자 한번 써봤습니다. 어, 그와 별개로 이제 내일 또 팬층이 확실한 브랜드 호카에서 새로운 레이싱화가 발매가 되는데요. 짜란! 이 씨엘로 x1 이 점 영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신발을 미리 받았기 때문에 오늘 뭐 당연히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번 슥 첫인상 둘러보고 나서 달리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호카의 씨엘로 x1 이 점 영 같은 경우에서는 호카에서의 최상위 레이싱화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전작인 일반적인 씨엘로 엑스원이 있고요. 이 모델은 그것의 업그레이드 버전 이 점 영이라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이제 호카에서의 최상위 레이싱화였는데 그 전까지는 로켓 X가 최상위 레이싱화였어요. 로켓 X는 굉장히 좋은 평을 받았는데 이 씨엘로 x1 이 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쉬운 평을 받았습니다. 다른 거보다 이제 무게가 아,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요즘 나오는 레이싱화가 이백오십 그램이 넘어가는 게 말이 되냐라는 평을 받았거든요. 지금 이 이 점 영 같은 경우에 정말 혁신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무게거든요. 이백팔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제가 이백팔십 밀리미터를 받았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백이십칠 그램, 이백이십 그램, 아, 좌우 무게 차이가 조금 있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무게를 엄청나게 경량화를 시켰어요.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이라면은 아마 이백십 그램 언더까지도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경량화가 됐는데, 그래서 저는 네이밍을 호카가 지금까지는 x1 다음에 뭐 x2, x3 이런 식으로 냈는데 왜 이 점 영으로 냈는가 의아하긴 합니다. 자, 디테일을 우선 좀 살펴보면은 <laughs> 전 다른 것보다 눈에 들어오는 게 이 midsole에 요쪽, 이쪽 재질이 이중 밀도로 된 페바폼이거든요. 이 사이에 이제 카본이 보이고 하는데 midsole에 이 펄 보이시나요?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laughs> 실물로 보면은 정말 이목이 엄청 끌리는 부분이 이 <laughs> midsole의 펄 부분입니다. 노출된 카본 플레이트가 보이고요. 이 쉐입 로커 디자인이 굉장히, 어, 둥글둥글합니다. 요즘 보면은 각이 조금 탁탁 져 있는 느낌의 그런 로커 디자인이 많은데 이제 유려하게 쭉 뻗어 있는 그런 느낌인데, 보면은 중앙부에 가깝게부터 경사면이 전반, 로커 전방이, 어, 각이 형성이 됩니다. 발을 구름에 있어서 엄청나게 잘 굴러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이렇게 맨 땅에서도 이렇게, 어, 굴러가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스무스합니다. 그리고 카본 강성이 좀 최상위 레이싱화답게 센 편이고요. 제가 이거 발 한번 담가봤는데 놀라운 게 지금 손가락 보이시죠? <laughs> 어디서 경량화를 그렇게 시켰을까 싶었는데 보시다시피 어퍼부터가 엄청나게 달라진 것 같습니다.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이렇게 비쳐 <laughs> 보일 정도로 그렇고요. 이 중간중간에 midsole의 중간중간을 엄청나게 파놨습니다. 여기에서도 좀 경량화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거는 씨엘로 x1 때도 이쪽 뒤축 이쪽 라인이 좀 쫙 갈려 있는 것이 좀 특징적인 부분이기도 했는데요. 어, outsole 배치가 이런 최상위 레이싱화 치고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eyelet부가 좀 견고합니다. 이 보강도 많이 되어 있고요. 끈도 두껍고 좀 이래 뻣뻣한 재질인데 좀 잘 안 풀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재질이고, 어퍼나 이런 것들이 아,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보강재들이 굉장히 오버레이가 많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많이 배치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신고서 실제로 한번 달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트랙 한번 나가보죠. 자, 우선 여기 트랙까지 일 킬로미터 정도 한 오 분 삼십 초 페이스 정도로 달려봤습니다. 어, 우선 첫인상은 딱 레이싱화다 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공격적인 세팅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로커 디자인에서 오는 발구름의 강제성이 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불안정성까지, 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늦은, 느린 페이스, 아, 여기에서는 적합하지 않겠다라는 첫인상이 우선 들었고요. 그만큼 테스트는 한 오 킬로미터 티티, 아, 지금 뭐 좀 폼이 많이 떨어져서 십구 분대? 가능하면 십팔 분대 해서 한번 노려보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 이제 골대 보이시죠? 어, 저기 일 번 레일 기준으로 오 킬로미터면은 열두 바퀴 반이거든요. 저기 이제 반대편에 도착하게 되겠죠. 그 전까지 좀 캄 다운하고 스트레칭 마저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킬로미터 뛴다는 게 다섯 바퀴밖에 못 뛰었습니다. 딱 이 킬로미터 맞춰서 뛰었는데요. 평균 페이스가 한 삼 분 사십 초 정도로 나오는데 초반 일 킬로미터를 엄청나게 오버페이스를 했습니다. 삼이공으로 뛰었어요, 일 킬로미터를. 제가 이렇게 삼 분 중반 전후로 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오래간만이라서 페이스 조절 감각이 조금 잊혀진 느낌도 있긴 하지만 그것과 별개로 신발 자체가 속도 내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제 기량을 진짜 오버해서 끌어낼 정도로서의 신발 성능은 확실히, 어, 괜찮은 느낌입니다. 계속 제가 강조드린 그 로커 디자인의 발구름성과 함께 쿠션감도 굉장히 좀 통통 재밌게, 어, 푹 꺼지는 느낌 없이, 어, 그렇다고 너무 딱딱하지 않게 튕겨준 느낌이 좋았고요. 그리고 카본 강성도 센 만큼 제가 최소한의 힘을 줘도 어느 <laughs> 정말 강력한 반발력을 제공을 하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화가 돼서 엄청난 오버페이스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음, 괜찮은 신발입니다. 착용감 자체도 지금 뭐 엄청 오래 신은 건 아니지만 지금 그럼에도 발에 어디 하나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착용감이에요. 실측 길이, 발 길이의 십 밀리미터 업을 한 딱, 그러니까 제가 이백칠십이 실측 길이고 발 길이가 사이즈 이백팔십 신으니까 딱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발볼은 전 보통 정도입니다. 백 정도. 아, 무튼 뭐 괜찮은 재밌는 신발이네요. 음, 내일 발매되고 뭐 호카 공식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여러 곳에 발매가 되는데요. 제가 그거는 속보로 어디 어디 발매되는지 한번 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괜찮은 신발 제공해 주신 호카 감사하고, 요즘 진짜 신발들이 상향 평준화가 되는 게 느껴집니다. 부족한 부분들을 다들 개선을 해서 저마다의 그런 개성과 그리고 일정 수준 이상의 성능 제공이 느껴지는데요. 자신만의 베스트 슈를 찾으시기를, 어, 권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